오늘도 그녀 모습이 잊혀지지 않는다. 하... 왜 이렇게 일이 손에 안 잡히지? 이게 사랑인가? 아, 아, 아 이거 아닌데. 아, 아, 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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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사람을 사랑한다. 정신 차려 충주씨. 어차피 이뤄질 수 없잖아. 좋아한다. 안 좋아한다. 좋아한다. 안 좋아한다. 오! 좋아한다인가? 좋아한다인가? 좋아할 수 있지? 어. 연애 상담? 아저씨! 아저씨! 혹시 연애 상담 지금 돼요?
아이, 그럼 앉아, 앉아.
연애 상담 받고 싶어서요.
돈.
얼만데요?
연애 상담은 오천 원이야.
이기요.
생년월일.
스물한 살이고요. 칠월 팔일
시간은 뭐야?
아침 열 시요.
어디 보자. 이거 실화냐 이거. 음, 너는 천년에 한 번 나올 모쏠이야.
못쏠?
모태 솔로 이놈아.
전 그럼 연애를 못해요?
너는 평생 혼자 살 팔자야.
아! 아! 그런 말 하지 마요. 진짜 같잖아요.
시도하지 마.
에?
마음의 상처만 깊어질 뿐이야.
전 모쏠로 살기 싫어요.
네가 원한다고 돌릴 수 있지 않아.
방법이 없을까요?
방법이 없어.
제발 아저씨.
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 뭐 수다리가 눈치가 없구만.
뭔데요? 무슨 눈치요?
뭘 더 내놔야 될 거 아니야? 눈치가 이렇게 없어.
음, 여기요.
야, 그냥 가진 거 다 내놓고 가.
아, 아,
뭘 이런 걸 세고 있어.
아, 오늘 점심, 네?
야, 가까이. 가까이.
가까이.
더 가까이.
더 가까이.
귀가 어디야 이거?
여기요.
기찻길 공원으로 가면 오래된 탑이 하나 있어. 거기가 바로 활옥동굴 들어가는 비밀 입구야. 동굴 안에 전설의 하늘작 복숭아가 있는데 그걸 먹으면 모든 여자들이 널 원빈으로 보게 될 거야. <laughs>
하, 너무 힘들다. 음. 아니, 내가 진짜 못 소릴 수가 있나? 아니야, 내가 못 소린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만날 준비가 안 돼서 아무도 안 만나고 있는 거지. 못 만나는 거랑 안 만나는 거랑 다르잖아. 아니야. 아, 그래서 지금까지 못 만난 이유가 있는 거 아닐까? 동굴? 복숭아나무? 아니, 그게 말이 되냐고. 근데 진짜 그걸 해가지고 못소리 아니게 되면?
평생 모쏠이야. 평생 모쏠이야.
아, 이 근처라고 했는데.
아, 근데 이거 진짜야 아니야? 속는 것 같기도 하고. 아니야, 근데 이거 한번 속고서 모쏠이 아니게 되면 그게 남는 장사 아니야? 어? 여기 있다. 여기 이런 게 있었네? 어, 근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 이거? 계세요? 아, 됐다, 힘드네. 아, 어? 여긴가? 어, 되게 힘들어. 어, 여기 왜 이래 어두워? 어, 너무 으스스한데? 이거 진짜 있는 거야? 아, 아, 너무 추워. 동굴이라 그런가? 불 좀 지펴야겠다. 어, 어? 여기 무슨 소리지? 아, 아, 이거 호랑이라도 사는 거 아니야 진짜? <laughs> 어, 동굴이 생각보다 커서 그런지 너무 으스스한데? 여기 도대체 뭐가 있는 거야? 어, 어, 아, 깜짝이야. 또 이상한 소리 들렸어. 아, 진짜. 누구세요? 아! 아, 아, 제발, 아, 제발, 아, 제발, 아, 죽기 싫어. 아, 저거 뭐야? 진짜 무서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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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저씨 누구예요?